손보사 법인보험대리점의 실적 파이가 다시 커지고 있다. GA채널 일 위인 메리츠화재를 비롯해 중위권 현대해상, DB손보, KB손보, 삼성화재 등 십 대 GA 전체 실적이 증가하고 있다. 금융당국의 불건전 행위 모니터링 강화 속에서 이뤄낸 상승세라 의미가 더욱 크다. 최근 이 개월간 손보사 전체 실적 상승폭은 평균 구 점 구 퍼센트다. 이중 삼성화재가 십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나타냈다. 이어 DB손보 삼 점 육 퍼센트, 메리츠화재 구 점 오 퍼센트, KB손보 십 점 구 퍼센트, 현대해상이 십삼 점 일 퍼센트의 상승 곡선을 그렸다. 특히 현대해상, KB손보, 삼성화재 등 중상위권을 중심으로 GA 시장 점유비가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지난 오월부터 칠월까지 중상위권 손보사의 엠에스는 팔십일 점 이 퍼센트로 삼 개월 연속 팔십 퍼센트대를 넘어섰다. 실적 증가 속도가 가장 높은 삼성화재의 경우 시장 친화적 영업 등 차별화된 전략을 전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스팟성 시상 일변도의 경쟁을 지양하고 내년도 모집 수수료 변화에 대비한 지에이와의 파트너십 강화로 지에이들의 호응을 얻고 있는 중이다. 반면 중하위권으로 분류된 기타 손보사의 경우는 실적 증가세가 낮아 엠에스는 지난 오월 십팔 점 칠 퍼센트에 이어 칠월에도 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 답보 상태로 나타났다. 현재 보험사는 판매의 상당 부분을 지에이에 의존하고 있다. 지난 칠월 기준 손보사 장기인보험 시장에서 GA 채널 점유비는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전속 에프씨 채널 사십사 점 팔 퍼센트와 대등한 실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에 보험사들은 지에이로 하여금 자사의 상품 판매 비중을 높이기 위해 수시로 별도의 당근책을 고민하고 있다. 최근 천이백 퍼센트 시행을 앞두고 벌이는 대형 지에이와의 파트너십도 같은 맥락이다. 업계 관계자는 최근 보험사는 임박한 재판 분리를 앞두고 과거와 달리 지에이를 자사의 전속 조직과 및 경쟁자로 인식하기보다는 사업 파트너로 인식해 현재 보다 높은 엠에스를 도모하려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다고 전했다.